대장동 수사팀이 연쇄 코로나에 걸려서 참 수사가 지연되는 건 아니냐라는 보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왜 코로나에 이같이 대장동 수사팀 수뇌부까지 포함해서 많이 걸렸을까? 알고 봤더니 방역 수칙을 어겼기 때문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열여섯 명이 무려 쪼개기 회식을 하다가 코로나에 걸렸다. 황당합니다. 지난 사 일 저녁 고급 고깃집에 육백오 호라는 이름으로 스물두 명이 예약을 했습니다. 육백오 호는 대장동 수사를 총괄하는 부장검사실 호수라고 합니다. 아니, 예약을 부장검사실 호수로 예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스물두 명이나 그걸로 말이에요. 대장동 수사팀 부장검사 주도로 단체 회동을 했다. 실제 식당에 방문하고 열여섯 명, 여덟 명씩 방 두 개로 나눠서 쪼개기 회식. 이거 불법입니다. 다음날 수사팀에서 일곱 명 코로나 연쇄 감염. 엎친 데 덮친 격. 남욱 김만배 구속 기한이, 만료 기한이 오는 이십 일, 내일 모레예요. 오늘 십구 일이죠. 이거 이틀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러면 이 수사팀 코로나 확진돼버리는 바람에 피의자는 사흘 동안 조사가 못 받았고 구속 만료 기한은 이 일밖에 안 남았다. 사흘밖에 안 남았다. 주임 부장검사와 차장검사는 수일간 부재다. 아하, 김병민 대변인님.
네. 사.
설마 뭐 코로나를 일부러 걸린 사람이 있겠습니까? 많은.
네.
코로나 걸린 게 안타깝지만은 그 육백오 부장검사님 방 이름으로 스물두 명 예약해서 열여섯 명이 무더기로 가서 남욱 김만배 구속!
음.
회포 풀면서 회식했다는 보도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회식했는지는 확인 안 되고 있습니다만 만약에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 대장동 수사팀 지금 뭡니까?
완전히 중요한 골든타임을 저런 방식으로 허비했다, 이런 비판이 쏟아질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일단 구속영장이 발부돼서 구속이 되면 그거로 끝이 아닌 걸 모두가 알지 않습니까? 이 구속이 되고 난 다음 신병을 확보했기 때문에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최종적인 수사를 하고 기소를 그 짧은 기간 안에 마쳐야 되기 때문에 그 중요한 시간에 방역 수칙을 위반하고 회포를 풀었다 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회포를 풀었다면 도대체 저 자리에서 무슨 일들이 있었던 것인지 여러 상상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일각에서 나오는 건 지금 남욱, 김만배 구속됐으니까 이 정도면 됐고, 유동규 본부장 어, 배임 정도로 적정 수준에서 검찰 수사 마무리 짓고 끝내는 것 아니야? 이런 생각들을 많은 국민들이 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워낙 대규모 회식을 딱 저기까지 했으니까 야, 여기까지 고생했다 이러고 회식한 거 아니냐.
예. 음. 실질적으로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보다는 적정 수준 선에서 마무리 지으려고 한 것 아니야 라고 하는 의구심을 우리가 떨칠 수가 없는데요.
자, 이거는 진짜 의구심이고 의심이죠.
왜, 왜냐면, 왜냐면 오늘, 오늘 보고 있는 이 남욱, 김만배, 그리고 사십삼억 관련된 내용들이 빵 터지니까 나오는 보도들이 어떻습니까?
왜냐하면
어, 검찰 이제 어떡하지? 수사를 마무리 단계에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수사 마무리 단계가 아니라 진짜 진실을 규명해야 되네?
회식까지 다 했는데.
이런 얘기들이 보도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 사십삼 억 얘기 제가 잠깐만 드리면요. 조금 전에 정영학 회계사의 녹취록에 사십삼억 나왔다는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말의 흐름만 쫓아가도 이런 엄청난 일들이 나타나요.
음.
그럼 돈의 흐름을 제대로 쫓아갔으면 어땠겠습니까? 이런 일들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상태 속에서 방역수칙 위반하고 코로나에 지금 야, 연쇄 감염되고 이런 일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검찰을 향한 수사에 대해서 불신의 폭은 더 넓어지는 거죠.
예.
제가 감히 자리를 한번 깔고 얘기를 좀 해볼까요? 지금 조금 전에 특검 얘기를 했는데 아마도 집권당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검찰 수사 최대한 끌고 그리고 특검에 대한 협상을 하는 척하면서 시간을 더 끌고 난 다음에 이재명 후보에 관련된 대장동 특검만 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 후보인 윤석열 후보까지 끌어들여서 진흙탕 특검 만들고 이 결과가 대통령 선거 다 끝나고 난 뒤에 나오도록 만들면 이게 지금 쓸 수 있는 최선의 카드 아닐까? 혹시 이런 고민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를 지켜보는 대한민국 국민들께서는 대장동에 관한 진실을 밝히라는 특검의 요구, 목소리가 굉장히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여기에 대해서 화답하지 않았던 집권당의 모습을 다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검찰의 수사 제대로 믿을 수가 없고 신속한 특검을 통해서 진실을 밝히는 것이 지금이라도 국민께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집권당으로서의 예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보도에 따르면은 쪼개기 회식, 방역수칙을 하고 집단 감염이 되자 거짓 보고가 있었다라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코로나 연쇄 감염에 중앙지검이 자체 진상 파악에 착수했는데 거짓 보고가 됐다는 식당 두 군데를 따로 예약하려다가 실패해 어쩔 수 없이 한 곳 잡았다. 열 명 미만 모였다. 방역수칙 지켰다라고 거짓 보고가 됐고 이정수 지검장이 크게 화를 냈다라는 전언이 와이티엔 뉴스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검찰의 해명도 들어보죠. 열여섯 명이 별도의 방에서 식사했고 방역당국의 조사와 후속 조치에 성실히 협조했다. 경위를 떠나 불찰을 인정한다라고 검찰도 사과를, 사과가 아니죠. 어, 불찰을 인정했습니다. 정익진 변호사님, 지금 윤석열 후보 측에서는 이렇게 의심하고 있어요.
네.
방금 김병민 대변인 들어봤듯이 혹시 검찰이 저렇게 막 회식하고 하는 이 수사의 분위기가 굉장히 민감한 수사니까 딱 그 기술적으로 유동규까지만 쫙 선을 그어서 날카로운 검찰의 칼로 쫙 선을 그어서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하자. 이상 가지 말자 하고 회식한 거 아니냐.
네.
이게 윤석열 후보 측의 의심인 것 같아요.
그거는 잘못된 의심 같고요.
네.
첫 번째, 검찰의 칼이 지금 칼이 날카롭지가 않아요.
막 녹이 쓴 것 같은데 그걸로 이렇게 아주 싹 도려낼 것 같지가 않고, 그다음에 옛날 식이에요. 옛날에 이렇게 중요한 수사 같은 거 끝나고 나면 그럼 우르르 몰려가지고 야 고생했다 그러면서 그런단 말이에요.
예.
그것 자체는 이해할 수가 있는데 지금 상황에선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얼마 전에 저희 장인어른 생신이었거든요.
예.
저 방역수칙 저희 지킨다고 애들 다 빼고 어른들만 모였어요. 바보 같은 짓이었죠. 왜냐하면 다른 데다가 뭐 이렇게 우르르 해가지고 그러면서 들락날락하면서 아, 할아버지 생신 축하드리고 이래도 되는 거를 바보같이 그냥 직계 어른, 그 자식들하고 그 부부만 이렇게 모이니까 딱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 김영주 의원님 국회의원 하셨으니까 쪼개기 후원 혹시 받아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쪼개기 후원 받으면 그 합법입니까? 그거 잡혀가잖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명백히 감염법 예방법 위반이고, 그다음에 이거는 검사 징계법 제가 다시 한번 봤거든요.
예.
저런 검사들 다 징계를 갖다가 해야 됩니다. 저, 그다음 왜 징계를 해야 되느냐? 이게 다른 것도 아니고 어마어마하게 지금 그 대선 후보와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수사 아니겠습니까? 저런 행위로 인해 가지고 수사에 엄청난 차질이 그 발생을 했어요. 그 구속기간이라고 하는 게 피의자가 주구장창 구속되고 있으면 인권의 침해가 되니까 기간을 딱 정해가지고 수사기간 며칠 동안만 해라. 더 이상 하면 니네 안 된다. 이게 구속기간인데 그 중요한 기간을 저렇게 사흘씩 그다음에 뭐 주임 부장하고 그 다 날려먹었으니까 제대로 수사가 될 수가 있었겠는가. 이십이일이면 월요일이거든요.
예.
수사 오늘까지 끝내야 됩니다. 오늘까지 끝내고 내일 모레 정리해가지고 이십이일 날 제대로 기소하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정혁진 변호사의 개인적인 의견, 묵직한 돌직구 들어봤습니다. 검찰 쪽에 해명이 나오면 검찰 쪽 해명도 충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